아이씨. <laughs> 오늘 또 운동. 자, 안녕하세요. 낭만호구이자 이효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행잉 레그 레이즈 복근 운동을 한번 설명을 해 드리고 싶은데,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떻게 하면은 다리를 올렸을 때 내렸는데 많이 움직인다, 어떻게 하면은 안 움직이냐, 어떻게 하면 팁이 있냐, 이렇게 말씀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제가 하는 방법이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먼저 쉽게 말하자면 초보자들이 하기가 힘들어요. 힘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몸의 밸런스가 맞아야 되고 어느 정도 근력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운동했던 사람들은 금방 따라 하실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넓이는 아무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되고 아무 상관없는데, 최대한 어깨 넓이를 잡는 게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어깨 넓이를 잡고, 중요한 거는 어깨 부분이랑 팔 부분 이런 데는 힘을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 고정이 되기 때문에 고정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고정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모든 힘을 줄 수 있는 만큼은 팔에다가 힘을 줘야 됩니다. 이렇게 고정을 시킨다는 거죠. 이렇게 고정을 시켜야 되고, 이렇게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다리는 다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근데 다들 올리는 건 다 가능합니다. 올리는 가능한데 내릴 때 보면은 이렇게 상체가 움직여요. 그렇죠? 중요한 거는 올릴 때 복근에 힘을 주고 이렇게 올리지 않습니까? 복근에 힘을 주고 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대부분 올리고 다 했다 싶어 하고 이제 복근에 힘을 뺀 상태에서 다리를 내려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요. 똑같이 복근에 힘을 주고 다리를 올릴 때 힘을 주고 내릴 때도 똑같이 힘을 줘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힘주고 내릴 때도 복근에 힘을 들어가야 됩니다. 천천히 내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대부분 제가 보기에는 올릴 때는 다 가능한데 이제 내려올 때가 문제예요. 못 내려올 때가. 왜냐면 내려올 때 힘을 다 놓아버리니까 당연히 상체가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똑같이 올릴 때도 복근에 힘을 주면서 올리고 내려줄 때도 복근에 힘을 주면서 천천히 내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반동 자체가 많이 없어요. 근데 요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노하우가 생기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10개 정도는 거뜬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설명을 잘 이렇게 좀 못하는데 그냥 모르면 그냥 모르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뭐 모르면 하면 돼요. 그냥 해보면 안다니까. 해보면 알아요. 안 해보니까 그게 모르는 건데 해보면 압니다. 그러니까 하기 전에 이거 어떻게 하지? 다 정해 좋아요. 찾아보는 것도 좋아하는데 먼저 본인이 해보고 난 다음에 찾아보고 공부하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복권이 생기는 그날까지 화이팅! 화이팅!